안녕. 명절 잘 보냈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오늘 그냥 뭐 명절이기도 했고 원래 저희가 주말에 콘서트가 있어야 되는데 취소가 됐으니까 더비를 만나러 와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코비 저기 있어요. 근데 제가 라이브 한다고 컴퓨터 소리를 바로 줄여주네요. 인사할래요?
안녕하세요.
모자를 써야 돼요. 제 모자 안 쓰면 이래요. 머리가 이런데 모자를 써야겠죠? 사실 제가 피자를 시켰거든요. 피자를 시켰는데 지금 와버렸네. 잠시만요. 아휴! 아휴! 근데 먹방 하고 싶지 않아요. 끝나고 먹을 거예요. 아, 나 지금 겁나 피자 먹고 싶었는데 제가 대신 맛있게 먹을게요. 해줘요? 이 피자 아는 사람? 맛있답니다. 응? 갑자기 댓글이 안 보여? 갑자기 댓글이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보이려나? 아, 진짜 전화가 오네요. 그러지 말아요. <laughs> 짜증나? 괜찮아요? 이제 화가 풀려야지. 그죠? 화를 풀으세요. 이번에 본가에 갔는데 다롱이를 딱 봤는데 너무, 너무 애기 강아지인 것 같은 거야. 다롱이가 지금 15살이에요. 거의 뭐 사람으로 치면은 거의 80. 제이콥 씻고 있는데 들려요? 흥얼거리면서 씻고 있는데 코비가? 아, 물소리가 들린다고? 듣지 마요, 여러분. 모른 척 하세요. 그래서 뭐 다롱이 봤는데 그게 있어요. 다롱이가 그 이제 나이가 들어서 눈에 시력도 많이 안 좋고 백내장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눈에 흰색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한 1년 전부터 강아지 눈 영양제 약을 사서 먹이고 있는데 완전히 눈이 까매진 거예요. 아, 흰색이 아예 없어졌어요. 그래서 와, 약 효과가 대단하구나. 근데 어쨌든 그 눈에 흰색 그 뭐 백내장 요런 그거는 다 없어졌는데 시력이 좋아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 데뷔를 하고 본가에 이제 자주 못 있으니까 다롱이도 많이 못 만났겠죠. 근데 이제 저번에 한 다롱이가 11살? 10살, 11살 아니다. 12살까지는 괜찮았는데 제가 어느 순간 이제 본가에 갔는데 다롱이가 이제 노견이 됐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 있었어요. 그날 저 엄청 울었어요. 그래도 다롱이는 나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거지 어디가 따로 아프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한 마음이죠. 뭐 다롱이 근황을 너무 궁금해 하셨으니까 우리 더비도 이런 얘기를 한 거고 그랬습니다. 뭐 슬픈 이야기는 아니에요. 당연한 거니까요. 그래도 더비가 다롱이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이런 얘기를 드려야겠다, 공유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다롱이 생각하는 댓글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뭐 하고 있어요? 다 집에 그냥 핸드폰 보다가 갑자기 제가 이렇게 라이브 켜서 보고 있어요? 그러고 있습니까? 내 포토이즘 찍고 집에 가고 있어? 내 포토이즘? 예쁘게 찍어. 저 축구도 봤어요. 되게 오랜만에 축구 경기를 직관해가지고 너무 재밌었고 축구 선수님들 정말 너무 멋있더라고요. 영훈이랑 에릭이랑 갔다 왔습니다. 아, 에릭이랑 영훈이랑은 그 좌석이 붙어 있었는데 저는 따로 있었어요, 좌석이. 그리고 아 맞아, 아이폰 저희 누나가 샀대요. 제 것도 샀대요. 그래서 조만간 아마 그 아이폰 저 핸드폰 바뀌어요. 좋겠죠? 제게 누나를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제가 돈을 줘야죠. 누나가 사줬다는 거, 그냥 사온다는 거죠. 주황색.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이상하다던 주황색으로 했어요. 누나 썰이요? 응. 명절에 누나를 못 만났어요. 근데 이렇게 누나한테 문자가 오더라고요. 엄마 아빠 용돈 좀 주라고. 재현아, 엄마 아빠 용돈 좀 챙겨드려. 그래서 바로 용돈 드렸어요. 그냥 까먹고 있었어요. 저희 엄마 아빠는 막 용돈 줘 이런 얘기를 안 하니까. 근데 누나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서 그러네, 그래야겠다 하면서 줬어요. 누나도 줬으려나? 자기는 안 주고 나한테 시킨 거 아니야? 누님 여친은 없냐고요? 모르죠. 안 물어봤는데. 자매인데 둘 다 현프라고? 진짜로? 자매 취향이 똑같네? 아, 무드등 잘 쓰고 있습니다. 트윙클 트윙클 무드등. 아, 그 자컨. 그러니까 우리 다음에 뭐 할지 들었어? 그래, 나 포컬 바뀌었다니까. 아, 이 얘기가 아니구나. 요리 얘기하는 거구나. 요리하다가 싸웠다고? 누구랑 싸워요? <laughs> 맞짱을 떴다고요? 누가 맞짱 떠요? 8명 맞짱 떴대. <laughs> 나이 먹고 맞짱이 어디 있습니까? 선우가 MSG 친 거죠. 맞짱을 떠서 중단한 게 아니라 요리를 다시 해야 돼서 약간 delay가 있었던 건데, 그리고 맞짱 하면 그게 안 돼. 스케줄 못 해요. 제가 다 이겨요. 새벽 4시에 와달라는 건 왜요? 새벽 4시에 왜요? 깨 있어요 그때?
매일 새벽 4시 더비공주가 보고 싶어 공주방에 불쑥 찾아가 자니? 묻는 현재 왕자.
와, 자니?
자.
<laughs> 아, 자컨에서 새벽 4시에 자니? <laughs> 아니야, 그건 민폐예요. 미친놈이지, 새벽 4시에 그러면. 만약에 새벽 4시에 내가 깬다? 그럼 자니라고 제가 프롬을 통해서 할게요. 근데 내가 자고 있으니까 그게 되냐고. 아, 절대 기다리지 마세요. 저 못 보낼 것 같아요. 저 4시에.
뭐 언젠간 할게요. 새벽 4시에. 턱을 만지는 이유가 여기 이게 좀 거칠거칠하거든요. 근데 이게 중독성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만지게 돼. 간다. 안녕. 면도할까? 하트해 더비야. 또 올게. 좋은 밤 보내요. 안녕.